아니요, 안 할 거예요. 이건 우리 가문을 위한 일이야. 내가 이 가문이었어요? 날 언제 그렇게 대해줬는데요? 어디로 가? 이 가문을 따라야 하는 게 너의 운명이다. 할바페야, 우선 화를 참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베라, 넌 우선 가봐. 이내야, 가자. 어떻게 결혼을 모르는 사람과. 베라 공주님, 폐하께서 베티작 백작의 둘째 아들인 베리트와 만날 날짜를 잡으셨다 합니다. 제가 폐하께 잘 말해볼까요? 아니야. 어차피 누가 말해도 자기 말대로 하실 거야. 할바 폐하 말씀은 못 기억해도 베리트는 널 싫어하게 만들 순 있지. 당장 가자. 네? 아, 네. 베라예요?
네, 알고 왔습니다. 왜 웃으시는지.
우선 1단계 싸가지. 급이 다르잖아요. 난 한나라의 공주고 그분 이름이 베리로였나? 써. 제가 말하고 있잖아요. 아, 베리트였지? 님은 단숙 백작의 아들이니까. 저랑 급이 맞나요?
맞아요. 급이 안 맞죠.
이렇게 받아치네? 그러면 두 번째, 싫어하는 거 티내기. 그럼 우선 밥부터 먹죠.
네, 음식은 제가 미리 준비했습니다.
네.
역시 여기가 좋네요.
뭐가요? 음식도 별로네요. 뭐 하자는 거예요?
당황하셨나 보네요.
무슨 소리예요?
그럼 음식 직접 해줄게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
뭐지?
여기요.
맛있네? 그냥 뭐 그렇네요. 아니지, 이러면 안 돼. 됐고요. 아무튼 급이 안 맞고 내 취향도 아니고 뭐 우리 그만 만나죠. 할머니께는 제가 얘기하죠.
베라 공주님은 내가 싫어도 전 좋은데요.